표면 부하율이 나왔고 유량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원형 침전지 단면적을 계산, 계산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에이브이라고 하는 거는 Q를 수면적 부하로 나눈 거니까 유량이 육천이백팔십, 육천이백팔십 미터의 세제곱 per day이고 그 다음에 수면적 부하가 이십 미터 per day 축약해서 나머지는 생략해서 쓸게요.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면적이 나올 텐데 면적은 삼백십사 미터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원형 침전지의 단면적이 삼백십사 미터의 제곱이니까 원형 침전지 직경을 구하라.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지? 사분의 파이 D의 제곱이 삼백십사 미터의 제곱이 나온 거니까 여기서 D 구하면 답이죠. 그쵸? 그래서 D의 제곱은 삼백십사 곱하기 사 나누기 파이 삼 점 일사라고 가정을 하면 계산하면 사백 나오겠네요. 그쵸? 그럼 D는 루트 사백이니까 얼마예요? 이십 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오 번의 정답은 이십 미터 삼 번이고요. 육 번 볼까요? 길이와 폭의 비가 삼 대 일인 장방형 침전지에 유량 팔백 미터의 세제곱 per day에 물이 유입되고 침전지 깊이는 사 미터, 체류 시간이 이 점 사 시간이래요. 표면 부하율을 계산하시오. 길이와 폭의 비만 나왔지 길이가 얼마다 폭이 얼마다 라고 제시가 됐지 않, 제시가 되지 않은 거랑 똑같기 때문에 아까 사 번에서 풀었던 문제처럼 침전조 깊이와 체류 시간을 이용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수면적 부하는 체류 시간과 에이치티, 체류 시간과 수심을 가지고 계산을 하시면 되죠. 수심이 지금 사 미터라고 나왔고 체류 시간은 이 점 사 시간이라고 나왔으니까 이십사 시간은 하루 이렇게 환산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계산하시면 얼마죠? 사십 미터의 세제곱 per 미터의 제곱 데이 이렇게 계산하는 게 육 번 풀이에요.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 사 번. 칠 번 볼까요? 칠 번도 마찬가지로 수면적 부하 계산하는 거고 지금 폭이 십 미터, 길이가 사십 미터, 깊이가 삼 미터라고 나와 있고 설계 유량도 나와 있으니까 어, 온전한 유량과 표면적을 이용을 하는 거네요. 그러면 유량을 쓰시고 팔백 미터의 세제곱 per hour, 표면적은 폭과 길이를 곱한 거니까 십 곱하기 사십, 그럼 십 곱하기 사십이면 십 곱하기 사십 미터의 제곱, 사백이고 팔백이니까 얼마죠? 이 미터 per, 구하려는 게 데이가 아니라 아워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이 미터 per hour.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에요. 팔 번 볼게요. 길이가 삼십 미터, 폭이 십오 미터, 깊이가 삼 미터인 침전지 유량 사천오백 미터의 세제곱 per day일 때 유입 비오디도 나왔네요. 육백 밀리그램 per 리터이고 총 고형물질 농도가 천이백. 수략적 표면 부하율을 구하시오. 수략적 표면 부하율을 구하는데 앞에 있는 비오디 농도나 고형물 농도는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유량, 유량을 들어오는 유입 유량을 뭘로 나눠주냐? 표면적으로 나눠준다. 그것만 계산하시면 되니까 브이 제로는 들어오는 유입 유량을 표면적으로 나눠주는 값이다. 유량이 얼마냐면 사천오백 미터의 세제곱 per day이고 표면적은 폭과 길이의 곱이라고 그랬으니까 삼십 곱하기 십오 미터의 제곱, 이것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맞나요? 삼 곱하기 십오 하면 사십오가 될 것이고 사십오 나눠주시면 십 미터의 세제곱 per 미터의 제곱 데이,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팔 번까지는 수면적 부하에 관련된 계산 문제니까 계산 문제 좀 익숙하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속도전이에요. 그래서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얼마만큼 계산 문제를 빠르게 빠르게 속도 있게 푸시느냐도 중요한.